사무엘하 이십일 장 다윗이 다스리던 시대에는 삼 년 동안 계속 기근이 들었습니다.
내가 아도니야를 이스라엘로
어, 이에, 이에 다윗의
근데 어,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의 피로 얼룩진 그 집안 때문이다. 그가 기브온 사람들을 죽였기 때문이다. 왕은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 말했습니다. 그 당시 기브온 사람, 사람들 가운데 살아남은 사람들이 이, 이 어, 어, 사, 살아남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맹세한 솔로몬 왕은 여호와의 말하고 아도니야를 처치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그들을 살려두겠다고 맹세했지만 사울은 사울은 이스라엘과 유다를 열심히 향, 열심히 지나쳐서 어, 그들을 죽였던 것입니다.
되었고
다윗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자기가 또 어떻게 해주면 좋겠나? 또 무엇을 보상해주면 너희가 여호와의 의해 복을 받겠느냐?
그리하여
아니요, 아, 기브온이 다윗, 아, 사, 다윗, 기브온이 기브온 사람들이 다윗에게 대답했습니다.
손을 들지 않았습니다.
아, 다윗과 우리 집안에 우리 궁정의 금이나 은이나 해결된 문제가 아닙니다. 더구나 우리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일 권리, 권리가 없습니다.
여호와의
다윗이 말했습니다. 그렇다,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내가,
여호와의 장막으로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 앉습니다. 왕이 밖으로 나오시어 여호와 아니라 나는 여기에서
그렇다면, 내가, 아니, 내가 너희를 위해 무엇을 해줘야겠느냐, 되면 뭐, 되겠느냐. 그들이 왕께 대답했습니다. 사울은 우리를 멸망시키고 우리를 못 두고 음모를 꾸미며 이스라엘 영토 안에 붙지 못하게 한 사람입니다. 사울 자손 가운데 남자 일곱 명을 우리에게 넘겨주십시오. 그들을 여호와께서 선택하신 왕의 사위 고향인 기브아로 여호와 앞에서 매달아 죽이겠습니다. 그러자 왕이 대답했습니다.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 넘겨주겠다. 왕은 사울의 자손이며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을 아껴두고 내주지 않았습니다.
그가 피 흘린 피를 그의 머리로 돌려보내주었습니다.
아, 다윗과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 여호와 앞에서 한 그 맹세 때문이었습니다. 어, 왕의 아야의 딸 리스바 낳은 사울의 두 아들 암모니와 므비보셋과 사울의 딸 메랍, 메랍 므홀라과 므비보셋 아들인 아드리엘에게 낳아준 다섯 딸을 데려가 기브온 사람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과 여호와의 아들
어, 여러 산에 있는 메마라 일곱 명을 모두 함께 죽였습니다. 그들이 죽임당한 것을 수확하고 어, 보리 추수가 시작될 무렵이었습니다. 아야의 딸 리스바는 붉은 배를 가져다가 자신이 위에 어, 바위에, 바위에 펴고 앉아 추수가 시작할 때부터 땅에 비가 쏟아져 내려 그 시체가 젖을 때까지 낮 공중새들이 밤에서 특별히 시체를 건드리지 못하게 지켰습니다. 다윗이 아야의 딸이자 사울의 첩인 리스바에게 전해들었고 그리하여 가서 다윗, 아, 사울과 그의, 그의 아들 요나단이, 요나단이 뼈를 야베스 길르앗 땅에 찾아왔습니다. 길보아에 쓰러진 블레셋 사람은 백황새는 목을 매달려 하는데 야베스 사람이 그들의 피를 블레셋에 가져간 것입니다. 하나님 요나단의 뼈를 가져오고 그의 목, 목매달려 죽은 자의 뼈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사울의 아들 요나단의 지시에 따라 베냐민 땅 켈라에 있는 사울의 아들 기스의 몸을 묻히게 됐습니다. 기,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블레셋 사람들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이에 또 다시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다윗은 부하를 데리고 블레셋 사람들 거인 후손이 이 거인 후손이 이스비브놉이 무기가 스물세 나는 청동창으로 세 칼을 무장 한 채 다윗을 죽이겠다고 달려들었습니다. 그러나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여호와 앞에서 영원히 경건할 것이다. 나는 여호와 내 아들 동생의 생명을 죽이려고 동생의
쳐 아, 블레셋을 쳐 죽이고 다윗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부하가 그들에게 맹세했습니다. 다시는 저희와 함께 삼소에 나가지 마십시오. 이스라엘 동굴에까지 많이 있는 그 고, 곱에서 그의 후손이 사백 죽였습니다. 어, 보의 동생 그 야레스의 그 에반의 배춘채 창자고야 가드 어, 가드의 골리앗의 동생 라미를 죽였습니다.
아멘.
그 또한 거인의 후손이었습니다. 그가 되어 위협하자 형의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였습니다. 어, 이 네 사람 가드의 거인 후손들을 다윗 그 부하들의 손에서 쓰러졌습니다.